Take my hand and my promises, they're yours to be held, and I want you. I only want you.
밀카 초콜릿.
도대체 몇 킬로야?
아, 오빠 겁나 맛있다. 맛있지?
몽쉘인데?
맞네, 몽쉘 맛이다.
아, 몽쉘인데 팬에 먹어.
파타고니아. 김병곤이야.
엘찰텐으로 달리면 달릴수록 점점 가까워지는 파타고니아 지방의 안데스 산맥에 있는 피츠로이 산. 흔히 접하는 브랜드 파타고니아 로고 모양으로도 유명하다. 내가 진짜 그곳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.
아, 추워. 아, 추워. <laughs> 너무 추워요. <laughs> 하나도 안 춥다. 아. 아,
우리 셀카도 찍어야 돼요, 이제.
네. 아, 즐거웠다. 피츠로이. <laughs> 내일 등산할 수 있을까? 저희는 내일 날씨가 안 좋아서 오늘 할 수 있는 대로 다 사진을 찍고 내일 등산하고도 이거를 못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뽕을 뽑는 중입니다. 아, 멋있다. 피츠로이. 나머지는 차에서 보자. 너무 추웠어. 아니, 근데 우리 문제는 아직 숙소를 <laughs> 안 잡고 지금 10시가 넘었다는 거예요. 가보자, 이제. 내일 새벽에 진짜 춥겠다. 장갑이 없어가지고. 장갑이 필수네, 장갑. 저희 내일 등산 잘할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.
무진데?
잘.
And you have two options. One is to start from the town, so you can stop your car here in the parking.
Yes.
여기가 저희 한 4시간 묵을 방이고요. 조금이라도 안 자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일단 무릎이 너무 아파서 여기 일단은 있습니다. 지금 새벽 3시 50분. 꼭대기까지 못 가더라도 등산을 해서 일출을 카프리호수에서 보려고 지금 출발합니다. 바로 그냥 계단이네? 산책이라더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봐?
아, 진짜 정상 가는 거 아예 돌길이래.
뒤에서 누가 쫓아올 것 같아, 무서워.
어?
뒤에서 누가 올 것 같아, 무서워.
어?
지금 언뜻언뜻 보이는 길이 아주 예쁠 것으로 예상됩니다.
와, 저 기분 좋다. 나 못 볼 줄 알았거든, 구름 때문에.
그러니까
야, 아, 너무 예쁜데?
이따가 내려올 때 기분 좋을 것 같아. 해 뜨고 내려올 때. 카프리 이후에가 더 예쁘대, 길이.
아,
그래서 더 가고 싶었어. 꼭대기까지 안 가더라도 그냥 가는 길이 예쁘대. 뭐 그냥 피츠로이를 다 떠나서 그냥 좋네. 등산한다는 게 새벽에.
그러네.
아직 이제 12월인데 새해에 등산 많이 하잖아.
맞아. 음,
그걸 미리 하는 느낌이야.
맞네.
조금씩 하늘이 밝아지기 시작한다.
조금 있는데 오히려 멋있어.
피츠로이가 슬슬 보입니다. 해도 점점 밝아오고 타이밍 좋다. 점점 붉어질 것 같아.
맞아.
이 카프리까지만 가도 너무 좋은데 위에 올라간 사람도 얼마나 좋았을까?
어,
그 힘든 걸 다 견뎌서 왔다, 이 성취감. 근데 잠 아예 안 자왔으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.
색깔을 볼 수 있어. 나는 이제 청바지에 나이키 운동화.
아니, 뭐 학교 가듯이 왔어? 오빠는 백팩 메고. 호수가 가까워지는 게 뭔가 느껴진다, 몸으로.
지금 끝까지만 가길 잘한 것 같아.
맞아, 우리 체력에는
아, 나 정상, 아, 맞다.
기쁘게 볼 수 있는 정도 요 정도까지야. 장비도 없고.
응. 우린 체력이 있는데, 우리 지금 렌트 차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 온 거잖아.
응. 맞아, 어쩔 수 없었어.
어쩔 수 없었어.
아, 우리의 최선택이었어.
뭐 빨개.
빨개. 대박.
가장 높은 봉우리가 붉게 물드는 모습이 마치 불타는 고구마 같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. 우린 그 불타는 고구마 보는 것이 목표였다.
야, 물이 막 이렇게 쏟아지는 게.
아, 미쳤다. 우와.
날이 흐려서 잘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보이고 오히려 멋있어. 그래서 한 1시간 반밖에 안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등산했다고 좀 그 성취감과 함께 또 잘 보이니까 너무 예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잠 거의 안 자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꼭대기에서 보면 어떤 느낌일지 진짜 궁금하긴 한데 이번엔 안 될 것 같고 조금 더 장비를 잘 챙겨서 왔을 때, 조금 더 시간 여유롭게 잡고 왔을 때 그때 다시 도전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저희 남미 여행의 거의 마지막 여행지가 될 것 같은데 아직 실감이 안 나요. 남미 여행이 거의 끝났다는 게. 그만큼 진짜 오래 했고 고생도 많이 했고 그래서 빨리 그냥 집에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대부분 여행지마다 들었는데 여기는 좀 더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답네요. 모레노 빙하랑 비교하면 모레노 빙하가 좀 더 웅장하고 와 그러는데 여기는 그냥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크게 보인다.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거. 그리고 피츠로이는 그냥 여기 오면서도 계속 보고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모습이 되게 신기한 것 같고 저 이렇게 짜다다다닥 돼 있는 저 모양이 생각보다 엄청 특이한 거구나라는 거를 와보니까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. 저 산봉우리가 되게 넓게 이렇게 뾰족뾰족한 줄 알았는데 되게 좁은 간격으로 뾰족뾰족해서 신기한 것 같아요. 좋다.
주봐, 여기 나무까지 매달려봐. 약간 나무, 진짜 나무의 끝에 매달려 있는 느낌이야. 나무 위에 <laughs> 매달려 있는.
<laughs>
착지현상.
개웃기네.
이게?
와, 내려오는 길의 행복이다.
미안해.
프레임함을 왜 침범했어?
네, 다시 찍어 주봐. 미안해.
<laughs> 모노코 죽인다.
링링. 몰라.
<laughs> 뭐 한 거야? <laughs> 아, 진짜 웃기는 사람이야.
해냈다. 끝. 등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텐 카프리까지가 제격입니다. 더 올라갔다가 내려가다 죽어요. 등산하고도 시간이 7시 반밖에 안 됐어. 이제 숙소 가서 짐 챙겨서 다시 엘 칼레파테로 넘어갈 건데, 저 카프리 호수 갔다가 한국 분을 만났는데 저희 같이 차 타고 카풀하기로 했어요. 그분도 태우고 엘 칼레파테로 넘어갑니다. 기름이 넉넉하게 있나?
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못 가는데. <laughs>
<laughs>
오늘 구름이 싹 꼈어.
이제 우리의 아르헨티나 여행을 공식적으로 마쳤다. 남미 중에서 단연코 가장 아름다웠던 나라. 멋진 도시와 자연이 한 나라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생각하게 되는 곳이었다. 이번에 오르지 못한 정상을 또 오기 위해 인생에 한 번쯤은 더 오지 않을까?